반갑습니다. 황여사중고차입니다. 오늘은 일 년 전에 차를 구매해 가신 선배님이세요. 어, 신차 이제 뽑으셔가지고 벤츠로 뽑으셨습니다. 이제 출고일이 다가와서 또 잘 타시고 일 년 동안 다시 양도해 주신 k three 십삼 년식 차량입니다. 키로수 십일만 사천 킬로미터 뛰었고 그때 가져갔을 당시에 구만인가? 그 정도 드렸을 거예요. 그래서 한 삼만 킬로미터 정도 타시고 타이어 네 짝 바꿔주시고 기 두 개 주시고, 그래도 황여사 우성카 센터로 이동을 해서 한번 기본 점검부터 교체를 해서 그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수성구로 오늘은 매입을 하러 왔는데요. 특별한 건 없었어요. 심천대로를 주행을 하고 있는데 특별하게 소리 나는 거나 이런 건 느껴지지 않았고, 선배님께서도 타면서 이벤트는 없었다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우성카로 이동을 하는 길입니다. 한번 기본 점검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따 뵙겠습니다.
영상 보시기 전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. 주행했을 때 느낀 부분을 부장님께 전달을 합니다. 그래야 더 꼼꼼히 차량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저희가 매입하는 모든 차량은 광택만 내고 차량을 팔지 않습니다. 중고차 특성상 모든 차량은 완벽할 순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점검 후 판매를 원칙으로 합니다. 엔진오일을 가리면서 누유와 누수 확인 및 소모품 확인이 시작됩니다. 업로드되는 모든 차량들은 황여사가 직접 매입하고 직접 판매하는 차량입니다. 하체 부식은 걱정 안 하셔도 될 듯 합니다. 정말 깨끗한 상태를 유지 중입니다. 버튼이 작동이 잘 되지 않아 스위치를 통째로 교체를 했습니다. 타이어 공기압을 체크 중입니다.
네, 우성에서 성능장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생각했던 것보다 컨디션이 괜찮아서 좀 다행이다 생각이 들었습니다. 패드도 많이 남아 있었고요. 하체가 깨끗한 편입니다. 누유도 보여지는 게 없고 엔진오일 새거로 교체를 했고요. 미션 오일은 제가 요 차를 드릴 때 한번 교체를 해서 지금은 바꿀 필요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 냉각수나 브레이크 오일을 정말 잘 봐야 되는 게, 요즘에는 또 겨울철이기도 하잖아요. 냉각수구가 통이 깨지거나 이러면 새는지 모르고 주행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꼭 보는 게 냉각수.
그리고 브레이크 오일 기본적인 건 보고 출고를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컨디션은 괜찮은 걸로 황여사 보여집니다. 상품화 전이기 때문에 조금 실내는 깨끗하지 않다라는 거 감안해 주시고 영상 봐주셨으면 좋겠고요. 영상 보시면서 전화 주시면 옵션 여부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, 제가 중간에 사진을 이제 옵션 있는 사진을 올려드리잖아요. 그거 보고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점심 맛있게 드세요. 곧 점심시간입니다. 고객님들, 자, 오늘 하루도 화이팅입니다.